운을 좀 시험해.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좀 까다롭네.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올인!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발버둥 칠 수고를 덜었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아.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오겠지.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배팅 준비.
벌써 걸려들다니. 자극 좀 줘봐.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조심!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편법은 쓰지 마.
또야. 너의 의지일까 운명.
한판 놀아보자고.
올인!
저기도 추가됐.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